네, 안녕하세요. 8월 25일 목요일 장중시장입니다. 일단 우리 국내 증시 조금 더 상승폭을 확대를 하고 있고, 일단 셀트리온 삼형제도 조금 더 상승폭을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금리 인상했죠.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금리 인상 0.25% 베이비 스텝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 조금 한 이후에 증시가 조금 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 듯 합니다. 미선물 3대 지수 모두 상승하고 있고요. 다우가 0.18, 그리고 S&P 500 0.3, 나스닥도 0.3%대 해서 장초 대비해서 조금 더 상승폭을 또 키워나가니까 우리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 부분이고, 그리고 금리 인상 조금 또 베이비 스텝 부분으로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듯 합니다. 금일 코로나 신규 확진자 11만 3천 명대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일단 후행 지표인 사망자 수 108명이 나왔다라고 하네요. 118일 만에 사망자 수가 최다 부분이라고 하고요. 9세 이하도 한 명 사망이 조금 나왔다고 합니다. 조금 어린 나이에 또 사망자 수가 조금 나왔네요. 좀 안타까운 부분이고, 코로나 확진자 수 전날보다 일단은 조금 11만 3천 명 정도 늘어나서 누적 확진자 2270만 명대라고 하네요. 우리나라 인구가 대략 5천 명대 부분이니까 그죠. 거의 2명에 1명꼴로 코로나 걸렸다라고 보시면 되는 상황이고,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엇보다도 사망자 수가 100명을 넘어 더 초과를 했다는 부분 조금, 그리고 조금 아까 소아 9세 이하 소아 사망자 수도 나왔다는 부분 조금 그렇네요. 위중증 환자 수 566명이라고 하고요. 일단 위중증 환자 수 그리고 사망자 수 일단 후행 지표 계속 조금 또 늘어날 수밖에 없는 부분이겠죠. 시장 베이비 스텝의 시장 안도했다라고 하면서 국내 증시 소폭 상승세 긍정적인 모습을 조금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기준금리 0.25% 베이비 스텝 시장이 예상했던 수준인데다가 전날 뉴욕 증시가 상승한 마감에 따라서 국내 증시도 좋은 모습을 보였다라고 하고 있네요. 일단 아까 미 선물도 그죠. 다시 장초 대비해서 지금 조금 상승세로 돌아서고 있고, 코스닥 반도체 지고 바이오 엔터 뜨고 판 바뀐 코스닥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일단은 시총 1위 또 부동의 1위를 지키다가 에코프로비엠에게 1위 자리를 또 물려주고 다시 또 1위를 재탈환을 했죠. 하반기에도 탄탄한 실적이 기대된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3분기에도 어닝 서프라이즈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알테오젠, 에스티팜도 껑충 올랐다라고 하고 있고, 코스닥 상장사 시총 순위에서 5월 25일 기준상으로 시총 1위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L&F, HLB, 카카오게임즈, 펄어비스, 셀트리온 제약 부분인데요. 8월 24일자 기준상으로 시가총액 2위였던 헬스케어가 1위로 올라서고, 에코프로비엠이 2위로 떨어지고 나머지는 모두 큰 변동 사항은 없고요. 일단 위메이드, 천보, 리노공업이 조금 뒤로 빠지면서 알테오젠, 에코프로, 스튜디오 드래곤에서 바이오, 엔터주가 조금 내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셀트리온, 한미, 보령, 블록버스터 약값 내린다라고 하네요. 일단 협의하에 약값을 내린다고 하는데 우리 셀트리온 제약의 고덱스 캡슐도 포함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 달부터 셀트리온 제약의 고덱스 캡슐, 보령 제약의 듀카바정, 한미약품의 로슈제정, 172개 의약품의 약값이 내린다라고 합니다. 셀트리온 제약의 고덱스 캡슐 4% 인하되어서 한 개 캡슐당 기존 371원에서 356원으로 가격이 낮아지고 한 달 복용 기준상으로는 2,700원 정도 내린다라고 하네요. 일단 사용량 약가 연동제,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약의 사용량이 전년도보다 일정 수준 이상 증가하면 정부와 제약사 간의 협상을 통해 약값을 깎는 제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협의하에서 그러면 깎았다라고 봐야 되는 사항이겠죠. 이게 조금 우리가 고덱스 캡슐 쪽에 대한 부분 거죠. 일단 11월 달에 최종 이제 건강보험에 또 적용이 되느냐 탈락이 되느냐, 일단 그게 또 여부가 결정되는 사항인데, 일단은 약가가 한 4% 정도 인하가 되었습니다. 고덱스 간장질환 치료제에서 일단 심평원에서는 임상적 유효성이 부족하다고 판단되어서 11월경 퇴출 여부가 최종 결정이 되는 부분인데요. 일단은 협의하에 4% 정도 일단은 약가 인하가 들어갔습니다. 어떤 또 추가적인 약가 인하를 할지 아니면 그죠 11월 퇴출 여부를 판단한 이후에 행정소송으로 들어갈지 일단은 큰 또 두 가지 전략 중에 하나 부분이고요. SD바이오센스, 셀트리온, 삼바 상반기 실적 탑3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SD바이오센스가 압도적이죠. 이 제약바이오 탑10 2022년 상반기 실적에서 SD바이오센스가 2조 1천억대. 별도 매출 기준 상위 부분이고요. 여하튼 SD바이오센스가 2조 1천억대, 압도적 1위, 영업이익도 9,600억 압도적이죠. 그리고 약간 별도 매출 기준입니다. 다들 셀트리온 1조 365억, 삼바가 1조 149억에서 별도 기준 매출상으로 우리 셀트리온이 조금 더 많이 있고요. 영업이익에 해당되는 분 삼바가 조금 더 많이 있네요. 3,481억. 우리 1분기 때 이슈 때문이었고, 이게 연결 매출로 들어가면 삼바가 우리보다 조금 더 많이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유한양행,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8,500억의 영업이익 2,100억대 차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별도 매출상으로도 영업이익이 삼바보다 조금 적은 이유, 우리 1분기 때 약간 특이한 네 가지 일단은 영업이익률 저하 요인이 있었죠. 특이한 케이스 부분이에요. 특이한 케이스 부분 때문이었고요. 여하튼 연결 매출 기준상으로는 올해 삼바가 조금 셀트리온을 능가할 가능성이 훨씬 조금 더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올해까지는 부동의 1위 SD바사라고 봐야 되겠죠. 일단은 하반기 들어서 진단키트 매출 줄어드니까 조금 더 줄어들 거고, 이제 내년부터는 또 매출이 급감을 하겠죠.
증시 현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0.9% 상승한 2469포인트에서 거래 중에 있고요. 5일선 위에 올라섰습니다. 5일선 위에 올라서면서 양봉 모습 보이고 있고, 고가가 1%대까지 오른 2471포인트 부분이고요. 조금 조금씩 우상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저가가 장초에 0.32%대에 해당되는 부분이었고요. 코스닥 마찬가지 조금 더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1.52% 급등한 805포인트, 800포인트 올라섰고요. 5일선, 5일선 그리고 61선 같이 돌파하면서 양봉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고가가 1.55 그리고 저가가 0.13에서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조금씩 계속 우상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코스피 0.8, 코스닥 1.5%대 상승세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외국인 선물 4,500건 매수세 들어오고 있네요. 일단 이것도 아까 미 선물 부분이랑 외국인 선물 그리고 원달러 환율 모두 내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물 4,500건 순매수세 보이고 있고, 아시아 증시는 홍콩 쪽만 1%대 급락세 보이고 있고, 일본 니케이 0.5, 중국 상해 0.2, 그리고 대만 0.95%대에서 모두 상승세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 선물 상승하고 있고, 그죠? 외국인 선물 매수하고 있고, 원달러 환율 0.53% 떨어진 1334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다가 금리 인상 0.25 베이비 스텝 시장에서 예상했던 대로 나오면서 주가가 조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듯 합니다. 수급 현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에서는 기관만 사고 있네요. 531억 기관만 사고 있고, 개인 200억 그리고 외국인 400억대 양 매도 부분이고요. 코스닥에서는 외국인 기관 양 매수, 개인만 444억 매도하다 보니까 일단 코스닥의 그저 상승률이 1.5%대에서 조금 더 많이 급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외국인 250억, 기관 218억에서 코스닥에서는 외인 기관 양 매수 중에 있고요. 코스피의 상승 섹터, 운수 창고가 2.5, 그리고 의약품 1.74, 그리고 종이 목재 1.8, 기계 대부분이 상승, 하락 섹터가 없네요. 운수 창고, HMM. 일단 HMM이 또 공매도 이슈 부분이죠. 그죠? 최저가 찍었다가 다시 오늘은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팬오션, 아시아나 항공, 대한해운, 흥아해운, 항공주, 그리고 해운주가 조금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일단 의약품주에 우리 셀트리온이 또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팜젠사이언스, 신풍제약 6%대 이슈가 많은 SK바사 3%, 그리고 쭉 가다가 셀트리온 2%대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닥의 상승 섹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제조 2.6%, 정보기술 2.3, 반도체 2.24에서 상승하고 있고요. 하락 쪽이 금속 쪽만 하락하고 있습니다.
반도체주 간만에 또 약간 상승세를 보이고 있네요. 타이거 일렉 24%, 바른전자 12, 덕산네오룩스 7%, QSI, ST, 로제시스템 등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대부분 조금 빨간불이고요. LG화학 보합, 삼성 SDI 1%, KB금융 약보합 정도 진행이 되고 있고, 나머지는 모두 상승하고 있죠. 삼바 1%, 현대차 1%대, 네이버, 카카오, 기아 모두 1%대, 셀트리온도 1.8%대에서 상승세 보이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여전히 3%대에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모두 빨간불이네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2.63%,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2.3%대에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HLB가 2%대. 근데 HLB 보셔야 될 듯 합니다. HLB. JYP 2%, 위메이드, 리노공업 3%, ST팜 2%, 그리고 네이처셀 7%대에서 급등세. 네이처셀 조금 문제 많은 회사입니다. 네, 라정찬 대표이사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여하튼 코스닥에서는 모두 빨간불. 셀트리온 삼형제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상한가 종목은 없고요. 급등하고 있는 종목 타이거 일렉이 25%에 유틸렉스 22%, 그리고 모나리자 19%, 유신, RF 머티리얼스, Y팜 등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의약품지수 1.8, 코스닥 제약 2.1에서 모두 조금 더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셀트리온 1.81% 상승한 19만 7천원에 지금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12만 8천주에 57%대에서 일단 어제랑 또 비슷한 또 거래량이 나올 듯 하네요. 일단은 고가가 19만 7,500원에서 2.07%대까지 갔던 부분이었고요. 저가가 19만 2,500원. 어제 저가를 안 깼죠. 그죠? 어제 저가가 19만 2,000원대 부분이었고, 매도 창구에는 키움 매도 1위, 그리고 JP모건 만주, 메릴린치 소폭 매도하고 있고요. JP모건 쪽만 어제도 14,000주, 오늘도 만주 매도였고, 모건서울 소폭 매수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5일선 근처까지 올라왔고요. 지금 5일선, 21선 아래에서 양봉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저점 19만 2천원대 조금 잡은 듯 한 듯 하고, 그죠? 19만 2천원대, 19만원대는 깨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요 전 저가가, 그죠? 19만 3천원대 부분이었죠. 종가상으로 19만 3천원대만 지키면 되는 부분인데, 오늘 지금 이렇게 흐름 보니까, 그죠? 충분히 이제 19만 3천원, 이제 올 일은 내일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 여하튼 19만 3천원, 지지 가격대 정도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물론 그 가격대가 무너지도, 그죠? 8대는 아니죠.
수급 현황, 외국인 기관 모두 양 매도입니다. 외국인 4200주, 기관 1000주에서 양 매도 부분이고요. 프로그램은 9100주 순매수 부분이고, 연기금 소폭이네요. 1000주가량 매도세 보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2.63% 상승한 74,200원에 거래 중에 있고요. 거래량 22만 2천주에 전일 거래비 65%대, 고가가 74,200원에서 지금 현재 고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저가 71,900원, 마찬가지 부분이었죠. 어제 저가가 71,200원, 요거 오늘 안 깼죠, 그죠? 오늘 저가가 지금 현재 71,900원이니까 JP모건 여전히 15,000주 순매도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헬스케어는 일단 5일선 올라섰습니다. 5일선 돌파하면서 양봉으로 진행 중에 있고요. 수급에 대한 부분 외국인 기관 모두 양매도네요. 외국인 만주, 기관 2,000주에서 양매도세, 프로그램은 순매수, 보험에서 2,000주 매도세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마 이게 조금 늦게 업데이트가 되는 부분이라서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가 하면 아마 외국인 기관 중에 둘 중에 하나는 순매수가 들어왔을 겁니다. 셀트리온 제약 2.68% 상승한 80,400원에 진행 중에 있고요. 거래량 47,000주에 52%대에서 삼형제 모두 지금 현재 거래량 반 정도, 전일 수준의 거래량 정도 또 보일 듯 하네요. 고가가 80,600원에서 2.94%, 저가가 78,100원, 마이너스 0.26%대 부분이었고요. 골드만, JP모건이 소폭 매도하고 있고, 제약도 5일선 돌파하면서 양봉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아직 셀트리온만 5일선을 돌파를 못했고요. 헬스케어랑 제약 5일선 돌파하면서 양봉 모습. 어제 그죠? 쭉 떨어지다가 도지형 양봉이 나왔습니다. 조금 약간 전환점, 추세 전환점이라고 볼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오늘 좀 추세 전환 자체가 보이는 부분입니다. 어제도 그죠? 양봉은 아니지만 도지형 음봉이 나왔던 부분이었고, 그래서 수급 현황, 외국인만 1600주 매도하고 있고요. 프로그램 3500주 순매수세, 프로그램은 올 순매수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급에 대한 부분은 현재 그죠? 외국인 다 팔고 있고, 셀트리온과 헬스케어는 외국인 기관 양 매도 부분이지만 아무튼 둘 중에 하나는 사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오늘 조금 헬스케어랑 셀트리온 제약 5일선 돌파한 양봉 모습 보이고 있다는 부분, 제약 기준 상으로 그죠? 쭉 계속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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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다가 계속 바닥에서 지금 도지형 양봉이 나왔던 부분, 요게 오늘 또 지금 상황으로 본다 그러면 그죠? 5일선 위에서 충분히 양봉으로 마무리가 될 듯 한다고 그렇게 판단이 되는 상황인데, 그러면 여기서 다시 이제 추세로 상승 추세로 조금 단기 추세가 다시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약 후강 아까 미 선물 좋아지고 있고, 외국인 선물 매수하고 있고, 원달러 환율 떨어지고 있고, 금리 인상 베이비 스텝 불확실성으로 해소가 되었습니다. 일단은 좀 장 후반 다시 한번 조금 더 강하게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장 마감까지 모두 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